안녕하세요. 귀여움 수집가 요잉크입니다. 오늘은 토관바위 평원에서 많이들 고민하고 있을 돌진뿌리를 타고 좌충우돌 맹돌진을 해볼게요. 저는 10 플라워 코인들은 쿨하게 포기하고 원더시드만 모두 모으는 걸 목표로 했어요. 그럼 출발! 토관바위 평원에서 유일한 별 4개짜리 코스 안하고 지나가기엔 뭔가 찝찝한데요. 편집한 것만 이 정도지 정말 엄청나게 죽었습니다. 계속 비슷한 곳에서 죽네요. 게다가 코스 특성상 온라인 친구들의 부활 도움도 받기 힘들어서 맨땅에 헤딩하는 느낌으로 계속 시도해볼 수밖에 없었는데요. 제가 찾아낸 대안은 바로바로 가만히 있기입니다. 여기에서 점프 한 번, 여기에서 또 한 번 점프하고 파워블록 부수기, 그리고 바로 엎드려주고 달팽이 위로 한 번 더 점프. 돌진뿌리를 피해 위로 빠르게 올라갑시다. 원더시드도 찾았습니다. 독을 피해서 빠르게 파이프로 도망쳤는데
이쪽으로 왔어?
네,
이쪽으로 왔어?
저 말이 너무 걸립니다. 한 번 더 해야겠죠. 플라워 코인을 먹어주고 빠르게 골인해주고 한 번 다시 갈게요. 원더플로 골인도 하고 원더시드도 2개 찾았지만 지도에 별다른 변화는 생기지 않았는데요. 마지막 부분을 위해서 빛의 코끼리도 다시 해주겠습니다. 데미지를 안 받는 요시가 확실히 편하긴 하지만 코끼리 변신이 꼭 있어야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초반에는 가만히 있고 후반에서는 필요한 부분에서만 최소한으로 점프하기 권법으로 잘 도착했습니다. 이 부분이 코끼리 코로 깨서 해결해야 하는 부분인데요. 독에 빠질까봐 허겁지겁 플레이했는데 어느 정도에서 멈추네요. 안심하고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노란 파이프로 나가봅시다. 아까랑 다른 길이 나오는데요.
고생했어. 오늘아 힘들었겠다.
돌진뿌리의 등에 잘 올라타고 깃발을 향해 점프하면 클리어. 원더시드는 3개가 되었고 새로운 곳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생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나요? 도장 깨기 느낌으로 깨고 지나가려고 했는데 또 새로운 길이 생겼어요. 다음 시간엔 거기를 가봐야겠네요. 채널에는 다른 게임 영상이나 레고 조립 영상도 있고 마리오 원더 미세 팁도 쇼츠로 올리고 있어요. 궁금하시면 꼭 놀러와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